네, 이번에는 상대가 정면에서부터 가까이 다가오면서 뭔가 위협을 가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때는 상대한테 이렇게 격투 자세를 취하는 게 아니라 그 발을 너무 이렇게 많이 벌리지 말고 살짝만 앞뒤로 벌린 상태에서 손을 들고, 손을 이렇게 가슴 높이 정도로 이렇게 들어서 이 상태에서 상대한테 가까이 오지 말라는 그 제스처를 주면서, 그래도 상대가 가까이 와서 이렇게 잡으려고 할 때 먼저 양손 네 손가락으로 눈을 긁어주고, 눈을 긁어준 다음 상대 머리 양 옆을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서 이때 엄지손가락으로 눈까지 이렇게 쑤셔주면 좋고, 그래서 잡아서 살짝 쑤셔주면서 살짝 밀었다가 당기면서 내 이마 여기 앞부분으로 자세가 좀 낮춰야 됩니다. 자세를 낮춰서 이마 앞부분으로 상대 얼굴을 박치기를 하고, 그 다음 양손으로 상대 목을 잡거나 아니면 어깨를 잡아도 됩니다. 잡아서 상대가 이렇게 왼발이 앞으로 나와 있으면은 오른쪽으로 차면, 오른쪽 무릎을 차면 이렇게 다리에 걸리기 때문에 반대쪽 왼쪽으로 살짝 빼서 왼무릎 차주고, 상대가 낭심을 맞으면 아무래도 자세를, 그러니까 상체가 숙여지겠죠? 숙였을 때 머리를 한 손으로 눌러주면서 반대손을 겨드랑이 밑으로 집어넣어서 머리는 계속 밑으로 누르고 이 손은 팔을 걸어서 올려주면 상대가 이렇게 넘어지게 되죠. 그래서 상대가 이렇게 바닥에 눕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상대 머리 쪽으로 사커킥을 한번 해주고 도망갑니다. 일단 빨리 손을 들어서, 손이 밑으로 내려가 있으면 빨리 방어를 못하기 때문에 손을 미리 들어서 방어할 자세를 취하고 있다가 잡으려고 할 때 손을 올리고 있다가 양손으로 눈을 긁어주고, 긁고 엄지손가락을 상대 눈 쪽으로 이렇게 집어 넣으면서 양손으로 머리 잡아서 박치기. 박치기 할 때는 자세를 낮춰가지고 내 이마로 상대 얼굴을 박치기 하고, 그다음 무릎 차고 상대가 숙이면은 이 손으로는 머리를 누르고 이 손으로는 겨드랑이 밑으로 집어넣어서 앞에까지 이렇게 틀어 잡아서 머리는 내리고 팔은 올려서, 그 다음 상대 넘어진 상대 머리 위로 킥을 하고 도망갑니다.